먹었냐? 이거 안 먹었냐, 이제? 안 먹을 거냐? 하나. 더 먹네? 더 먹구먼.
그렇네.
덜 먹었는갑다, 야. 덜 먹었어? 좀 쉬었다가 먹는갑다. 잘 먹네. 냠냠거리고 잘 먹네. 근데 귀가 막 움직여. 빨 때마다. <laughs> 귀가 막 움직여.
다 먹었는가 보다.
이제 다 먹었는갑다. 이제 안 먹는단다. <laughs> 혓바닥 내미네. 맛있었어? 맛있었어? 야, 그 젖은 수건으로 닦아줘. <laughs> 뭐?
뚜껑.
뚜껑 이쪽에 없어? 여기 있잖아. 맛있냐? 맛있냐? 다 먹었냐? 아쿠, 아쿠, 아쿠. 다 먹었어. 아쿠, 아쿠. 다 드셨어요? 다 드셨어요? 배추님 다 드셨어요? 아유, 맛있어. 아이고, 꿀꺽. <laughs> 배추님, 다 드셨어요? 응? 배추야. 배추야. 다 먹었죠? 다 먹었죠? 배추야, 다 먹었죠? 배불러? 그거 조금 먹으려고 그걸 앙앙거리는 거야? 맨날? 응? 어디 배추야, 배추의 귀는 구멍이 <laughs> 되게 크네. 배추야. 오쿠, 오쿠, 오쿠. 배추의 눈, 배추의 귀, 배추의 코. 꾸룩꾸룩꾸룩 한다.
배추야. 미용, 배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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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배추 엉아 보는 거야? 엉아?
잡니다.
아, 잘 거야?
네.
잘 자.
네.
엉아 자러 가버렸어. 아, 엉아 자러 가버렸어. 엉아 자러 가버렸어. 엉아 자러 가버렸는데 뭐하러 봐 또? 보고 싶어? 아이고, 놀아주지도 않고 간다, 형아가. 그치? 엉아한테 가볼 거야? 어쿠, 어쿠, 어쿠. 너한테 가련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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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엉아 들어가 버렸는데? 어? 형아 들어가 버렸는데? 어? 뭐라고? 어? 어? 뛰어내릴 거야? 뛰어내릴 거야? 어? 에용! 에용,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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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에용! 에용! 배추야! 에용! 에용! 배추야! 배추야! <laughs> 배추! <laughs> 배추! 밥 먹고 나니까 졸려? 아이쿠. 엉아 간데만 자꾸 쳐다보고 있네. 엉아 간데만. 엉아하고 놀고 싶었었구나. 근데 엉아가 내일 출근이라서 아침 일찍 가서 잔대. 배추야. 배추. 졸립구나. 이제 집에 들어가서 자. 응? 집에 들어가서 잡시다. 집에 들어가서 잡시다. 집에 들어가서 잡시다. 어? 집에 들어가서 자요. 코 자. 코 자. 배추야, 코 자. 코 자.
배추 자그라. 옳지. 눈 감고 자그라. 배추 눈 감고 자그라. 응, 나오지 말고 자. 아니, 자라고. 배추 자라고. 아니야, 이제 자. 뭘 또 놀라 그래. 아파. 뭘 또 놀라 그러셔. 주무셔. 주무셔. 이제 자. 이제 자. 아, 아프잖아. 아프잖아. 발 세워서. 아우, 난로 세워서 아프잖아. 아야. 아야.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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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